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재 사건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흔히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이 사건은 이제 극심한 스트레스로 시달리시다가 갑작스럽게 사망한 안타까운 사례인데요. 최근 근로복지공단에서 이러한 사망재해가 업무상 재해가 맞다라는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건 소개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재해자는 공공기관에서 삼십 년 정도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 일을 하셨죠. 그래서 높은 지위에 있으시다 보니까 이 경영평가를 총괄하는 그런 업무를 수행을 하셨는데, 안타깝게 공공기관에서 평가 등급을 굉장히 낮게 받았습니다. 공공기관에 대해서 정부가 매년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D등급 이런 식으로 받으면 성과급이 하나도 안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D등급을 연달아 받으면은 기관장 해임에 대한 건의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이렇게 낮은 등급을 받다 보니까 재해자분이 굉장히 큰 부담을 가지셨고, 이 등급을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다는 것을 업무 내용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연말에 평가 등급이 어느 정도 나오는 시점에 보니까 또 점수가 낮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고 계셨고, 제출을 며칠 앞두고 나서 사망한 상태로 아침에 발견이 돼서 병원으로 후송이 됐지만 당연히 이제 심정지 상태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 사건처럼 갑작스러운 심정지 아니면 뇌혈관 등의 출혈이 있을 때 이것을 근로복지공단에서는 뇌심혈관계 질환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원인은 과로, 스트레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사건은 처음에 근로복지공단에 청했을 때는 불승인이 됐습니다. 과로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고 개인적인 질환이라고 봤었는데요. 그래서 소송을 진행한 끝에 승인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뇌심혈관계 질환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뇌심, 그래서 뇌와 심장에 대한 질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뇌출혈, 뇌경색, 급성 심장사와 같이 뇌 심장에 많이 발생하는 그런 질병인데, 특징이 바로 치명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많고요. 아니면은 회복이 되더라도 일정 부위의 마비나 손이나 이런 다리 같은 곳에 불편함이 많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일 년에 산재로 접수되는 건이 보니까 한 이천 건 정도 돼요. 근데 문제는 최근에 한 몇 년치 통계를 한번 보니까는 이 표를 보시면 제가 빨간 박스를 표시를 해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천구백오십일 건이 신청됐는데 육백 건 정도밖에 인정이 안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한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밖에 인정이 안 된다는 점이 가장 이 사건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다른 질병들의 인정률들 보시면은 뇌심혈관계 질환이 굉장히 낮다라는 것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적인 질환이나 이런 것들의 탓으로 많이 공단이 보기 때문에 좀 승인율이 낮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왜 업무상 재해가 아니라고 봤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급성 호흡 부전으로 인한 심정지로 사망했다라고 확인이 되는데요. 공단에서는 사망에 이를 정도의 과로나 스트레스가 없었고 기존의 질환인 당뇨병으로 인해 사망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요한 근거는 업무시간, 과로인데요. 확인을 해보니까는 평균 삼십오 시간 정도 근무를 하신 게 확인이 됐습니다. 고용노동부 고시에 따르면은 사고 전 십이 주 동안의 업무 시간을 봅니다. 그래서 일 주 평균이 육십 시간을 넘으면 업무와 관련성이 강하다. 그리고 오십이 시간을 넘으면 증가할수록 관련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생각해보면 좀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법적인 근무시간 최대치가 몇 시간이죠? 오십이 시간입니다. 근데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이 법정 기준보다 넘어야지만 관련성이 증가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사실은 맞지 않습니다. 법적 기준을 넘어야지만 과로성 질환이다, 이 기준은 저는 너무 엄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십이 주 동안의 명절이나 휴가 이런 것들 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십이 시간씩 계속 근무를 하더라도 평균을 내면은 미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대통령도 일주일에 백 시간, 백이십 시간 일하는 게 무슨 문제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오십이 시간을 너무 적게 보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오십이 시간 동안 십이 주 동안 일한다, 굉장히 큰 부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사건처럼 업무 시간 외에도 사람을 힘들게 하는 요소들이 많죠. 정신적 긴장도 있을 수 있고 과도한 부담, 극심한 스트레스, 유해한 작업 환경 이런 것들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줬을 때는 업무 시간이 한 사십 시간, 사십 몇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산재로 승인되는 경우들은 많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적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소송에서 어떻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진료 기록 감정을 진행을 했었고 법원에서 조정안을 내서 결국은 승인으로 처리가 됐는데요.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직업환경의학과 전문의에게 감정을 의뢰를 했고, 감정의가 원고 측의 주장을 거의 인정하는 그러한 회신을 주셨어요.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수의 직무 스트레스의 요인에 노출된 점이 확인되고 관련된 업무에서의 중압감, 긴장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심뇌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업무상 부담 요인에 해당합니다. 라고 회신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고 판사님이 어 이거 굳이 판결까지 갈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조정을 권고했습니다. 그래서 근로복지공단에서 업무상 재해로 인정해라. 그러면 원고는 이 사건 소송을 취하해라. 이런 식으로 조정 권고안을 냈고 양측이 다 이것을 받아들여 가지고 좀 빨리 결론이 났습니다. 산재가 불승인이 되고 행정소송을 제기하면은 일 년 이상 소요가 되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조정으로 마무리되다 보니까 훨씬 더 빠르게 좀 결론이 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건의 의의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건처럼 뇌심혈관계 질환에서는 업무 시간이 여전히 절대적인 요인이다. 이 점은 부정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공단에서 판정하는 것을 보면은. 하지만 업무에 대한 부담은 시간, 그 양으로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죠? 내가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시간을 일해도 훨씬 힘든 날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주 오십이 시간에 미달한다고 해서 불승인하는 이런 비중들이 큰데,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비판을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다른 요인들에 대해서도 많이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극심한 스트레스, 그리고 보고서 제출을 앞둔 큰 중압감, 이런 것들을 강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업무 시간이 짧다고 해서 산재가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고시 기준에 미달한다거나 아니면 기초질환이 있는 경우에 불승인되는 경우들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이런 건들이 일 년에 한 천 건 이상 될 거예요. 승인율을 보면은. 이런 경우에는 근로복지공단에 심사 청구를 하시거나 재심사 청구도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소송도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소송을 통해서 뒤집히는 결과를 보면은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라는 통계도 있어요. 그래서 산재가 불승인됐다고 해서 단념하지 마시고 다툴 여지가 있다고 한다면 소송까지 한번 진행해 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내용 보시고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고요. 관련된 내용 보시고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